마늘과 부추의 효능과 주의사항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마늘의 좋은 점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마늘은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약으로 사용해온 귀한 식품이에요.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감기나 각종 감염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마늘은 혈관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주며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혈전 생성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예방에도 도움이 되지요. 마늘의 셀레늄과 황화합물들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간 해독 기능을 도와주어 간 건강에도 좋습니다. 마늘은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합니다. 백혈구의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우리 몸의 저항력을 높여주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비일의 흡수를 도와주어 신경계 건강에도 좋아요. 하지만 마늘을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마늘은 자극적인 성분이 많아서 위장이 약한 분들이 생마늘을 많이 드시면 속쓰림이나 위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 공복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마늘을 많이 드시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보세요. 수술 전후에도 마늘 섭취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마늘을 많이 드시면 입냄새와 체취가 날 수 있고 일부 분들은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실 수도 있어요. 피부 발진이나 소화불량이 생기면 섭취를 중단하세요. 이제 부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추는 정력의 채소라고 불릴 만큼 몸에 활력을 주는 채소예요. 부추에 들어있는 황화합물들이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줍니다. 부추는 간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주고 간세포 재생을 촉진시켜줍니다. 또한 담즙 분비를 도와주어 소화기능 개선에도 효과가 있어요. 부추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케이도 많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과 혈액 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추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해주고 변비 해결에 도움을 주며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도 좋습니다. 또한 엽산이 들어있어서 빈혈 예방과 임산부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요. 부추에는 알리신과 비슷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항균 작용을 하고 감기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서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에게 좋아요. 하지만 부추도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나 고혈압이 심한 분들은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부추를 많이 드시면 속쓰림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생부추를 과도하게 드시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부추에도 비타민 케이가 많아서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과 부추를 함께 드시면 서로의 효능을 높여주는 좋은 조합이 됩니다. 두 채소 모두 황화합물이 풍부해서 간 건강과 혈액순환에 더욱 도움이 되고 항균 효과도 더 커집니다. 다만 두 채소 모두 자극적인 성분이 있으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익혀서 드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마늘은 구워서 드시거나 우유와 함께 드시면 위자극을 줄일 수 있고 부추는 살짝 데쳐서 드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마늘은 이 삼 쪽, 부추는 한 줌 정도가 적당한 양이에요. 꾸준히 드시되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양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